울랄라트라. 울랄라트라.
왜?
형이 조랄 안 하면 내가 조랄하고 내가 조랄하면 형이 조랄한 것 같은데.
아, 개짱났다, 씨발.
차라리 형이 조랄하자.
아이고야, 잘못했다.
아, 이러니까 <laughs> 죽는 게 아닌가.
아, 담배 피고 왔어.
근데 방금 그거 맞아? 우리 팀? 그 시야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그 차가 그 앞을 지나가는데.
주유소 쪽이랑
어, 거기 내리면 도젠 되기가 힘든데.
빨간 애 하나.
와, 이거 또 씨. 아, 레이싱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다리 검 가자 형.
다리 검문? 안 돼, 안 돼. 쟤네 다리 먹긴 먹었어.
아, 외포 있다고? 아,
에코 내렸어.
집중 안 해, 레이스 형? 외포 있다는데 무슨 검문이야. 아, 진짜.
정신 나간 거 같은데.
어떻게 해야 돼, 이걸. 아무리 검문이 좋아도 그렇지. 진짜 정신 못 차리게 하네. 아, 레드 좀 주워줘. 안 뛸 것 같다, 여기서. 내가 봤을 때 레드. 3핑에 내렸고.
네, 3층에 하나 내렸어요.
우리는 왜 맨날 이런 시련이 오냐? 왜 딱 서클 좋으면 왜 양쪽으로 가다 놨냐? 매번. 아, 근데 저 그 뭐야. 주유소 쪽 그냥 밀어내고 싶은데.
아, 근데 만약에, 아, 레드 주워줘, 일단. 만약에 나 아까 전에 누웠잖아. 에이성이 안 살려줬잖아. 아, 진짜 울면서 게임 끄고 배그 삭제 눌렸을 거야. 진짜 말도 안 되긴 했어.
어, 그렇게 못하잖아.
<laughs> 아, 진짜 조랄 또 하면 진짜 너 눈물 흘릴 뻔했어, 진짜. 그 판도 조랄했으면. 왜 이리 조랄하지? 레드 먹은 사람.
없어. 배율도 없다.
개오반데? 울트랑 타봐, 가자. 차 타러.
저기 창고 앞에도 원래 그건 있나?
한 팀이에요?
네, 창고 앞에 오토바이 세워져 있거든요. 나 입구 앞에? 고젠인가?
일어서 있다고요?
차 있는 리가 없는데. 네, 세워져 있어요.
그럼 모르겠는데, 나도. 아닌 것 같은데? 울트랑 레드 도트 있어?
어 뭐야 저거 있어. 홀로.
홀드? 네이성 지금 레드 도트이야?
원래도.
이거 차 타고 그냥 라이딩 샷 긁으면서 들어갈래?
건너자고 그냥?
어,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레드 도트 좀 빌려줘요.
끝나올 거야?
어?
빌라드림 랄랄.
아니, 건너는 게 베스트 같은데?
음, 음. 눈 아예 없어요?
네.
오케이. 나 홀로라도 있는지.
지금 아까 나왔어. 울트라 이거 옮겨줘. 바로 달리자.
어, 그거.
없는데?
있다고?
없다고.
아 없다고? 어디까지 들어갈 거야?
아, 검문서 싶긴 해, 나는. 꼬찍지 한번 내려봐봐. 이거 파밍해야 될 것 같은데? 레드 도트도 먹어야 되고, 파츠도 먹어야 돼서.
여기 레드 도트 있다. 저한테 오면 레드 도트 드릴게요.
네.
뭐 점프 사운드 나는데?
뭐 이제 사운드도 구분 못하네.
제가 위에서 떨어지긴 했어요.
아, 오케이.
아, 진짜 모르겠다요.
끊었다.
<laughs> 놀랬네, 건너오다가.
차 사운드. 건물 쓸 것 같은데 얘네들 방금?
여기 1 파핑에 세웠다. 파핑 넘어.
얘네 건물 쓸 것 같은데? 뭔가 느낌이.
아까 뭐 대탄 어디야?
그 2번 핑집 하나
2번 핑, 2번 핑 집 두 개.
아, 확인.
있어, 하나. 애답 들고 있는 두 대. 아, 씨발, 애답 개피.
일단 뒤로 넘어갈 것 같다.
아니, 상가빠 무적 아니야? 너무 안 죽는데? 차 들어온다, 메인도로. 하나 개피. 차 들어온 거 하나 개피. 택시 타고 간다.
차 쓰는 것 같아, 일단. 오죠. 아니다.
내려라, 그냥.
것 같다.
그죠?
죽는다. 박았다.
뭐야, 차가 딴 팀이었어? 아! 저거 눕힌다고?
다리 너무 열받.
내 집 박았어. 이렇게 땀이 위에 아직.
일단 푸시 들어오는 거.
나 가는 중.
이거 차 타고 붙여줘야 되는데?
여기 정도.
왼쪽으로.
개 많이 들어온다.
붙인 거. 라스트 하나. 라스트.
이번님 사마?
내가,
제가
아니, 내가 쟤.
될것 같아.
차에 하나인가?
안 돼, 안 돼, 됐어.
아,
내가 눕게 생겼다, 씨. 어디였어?
라스트를 모르겠네.
하나 계시. 씨, 나 앞에 온다.
그 나무? 나무에 하나 연막 살려줘.
너 내려올 수 있어? 위험한 거 아니야?
난 괜찮. 연막이 세 마리 살리면. 어, 왜 이렇게 못 사나? 나 시체 끌고 가야 돼, 근데 나 탄이 없다. 아, 치크 패드 없으니까 방금 개 싫어한다. 뭐, 오토바이.
아, 왜 이렇게 안 나왔냐? 야, 여기 핑 바위.
사핑바이 잡았고. 오토바이 잡았나?
오토바이 안 보여.
나 위로 갔어.
연막 치네? 한번 봐줄게.
어, 나올 생각 없겠다.
집에서 그냥 끝까지 그냥 거기 히키코모리 마냥 그냥 숨만 쉬고 있을 듯. <clears throat>
아, 좋다, 좋다. 야, 집에서 샷각 나오는 거 조심.
나 나무 그 식생 가져놨어. 근데 나무 등지고 있으려고 했어.
아니, 네 앞에 있는 연막 기다려.
봐, 라스트 죽이잖아. 아, 뭐야, 능선.
아니야, 집 끝, 집 끝, 집 끝.
아, 진짜. 아, 나 뭔 소리가 했네.
야, 여기 핑 나무. 나무랑 그 뒤에. 둘이 끝이야.
어, 존나 쏘네. 내가 못 쏘긴 했다. 연막 끝. 야, 폭으로 또 쏘. 나이스.
네, 알겠어.